안녕하세요. 변승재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샌드박스 코인에 대한 반등 타이밍, 우리 칠월달, 팔월달 목표가에 대한 분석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난 이제 일 년 동안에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네, 연초에 한번 무너졌다가 이제 V자 반등이 나왔던 가격이 대략 사백팔십 원 가격이었어요. 그리고 그 가격을 정확하게 닿으면서 이중바닥을 찍고 다시 고개를 돌리고 있는 샌드박스 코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자, 이월 달부터 사 개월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사 개월 정도 조정받은 것에 대한 우리 충분한 기술적 반등을 짧게는 일에서 이 개월 정도, 길게는 삼에서 사 개월 정도의 반등을 노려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짧게 기술적 반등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과거의 저항 라인인 육백구십 원 가격과 그리고 자, 육백사십 원 가격, 자, 요 가격을 여러분들이 일단은 돌파 여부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네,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왜 육백사십 원과 육백구십 원 가격의 돌파를 관심 있게 봐야 되는가는 네, 잠시 후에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우리 샌드박스 코인처럼 이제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제가 분석 영상을 혹시라도 안 올려드린 종목들이 있다면 우리 다음 종목들에 대한 상담 혹은 네, 여러분들 추가 대응에 대한 문의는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하단 번호로 네, 여러분들의 종목, 코인 상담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자, 전체적인 관점에서 네, 큰 그림에서 어떻게 여러분들 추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, 아니면 우리 대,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손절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체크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구독 버튼 누르는데 일 초입니다. 일 초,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누르는데 일 초, 딱 이 초 투자하셔가지고 보유 종목들에 대한 상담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사월 달부터 두 달 정도 비트가 우하향 추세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추세 상단을 돌파했어요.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는 이 이만 칠천 불을 지켜주면서의 추가 상방이 어디까지? 대략 삼만 육천에서 사만 달러 정도까지 한 번 더 추가 시세 분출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럼 비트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우리가 경험했듯이 알트코인들이 최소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셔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트가 칠월달, 팔월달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샌드박스는 과거의 지지선을 깬 육백사십 원을 도달하는지, 그리고 과거의 지지선을 자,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 과거의 요 저항대 매물대를 자, 소화하는지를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 시점 위로 목표가는 단기 육백사십 원, 육백 구십 원 점검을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밑으로 지지선은 사백칠십 원 손절 잡고 지지선 잡고 위로 일에서 이 개월 네, 반등 노려본다. 네, 노려보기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, 자, 만약에 칠월에서 팔월 달 얼마나 강한 거래량으로 요 매물대를 뚫어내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만은, 자, 만약에 육백구십 원 가격대를 돌파했다. 그러면 저는 그 다음 우리 샌드박스 코인의 주요 우리 저항대 팔백십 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삼 차 목표가 팔백십 원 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고, 자, 우리 코인이라는 게 이제 지지와 저항이 있어서 여기가 이제 과거에는 지지 매수 타점이었으나 여기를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거래한 모든 물량들이 전부 다 매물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본전오면을 탈출하고자 하는 매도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요. 어쨌든 비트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고 우리 샌드박스도 요 매물대를 소화하고 지켜주고 추가 시세가 나온다면 팔백 원 구간까지 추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. 현재 가격 대비 플러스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니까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십오 분 봉상으로 봤을 때, 자, 밑으로는 제가 사백칠십 원 가격을 손절가를 일봉상 제시를 해드렸지만은, 자, 이번에 자, 핵심 지지라인 자, 오백십오 원 가격을 이제 강하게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오백십 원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네, 여러분들이 네, 추가 상승에 베팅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 나가시고요. 육백사십 원 돌파 못하고 꺾이면은 또 눌림목 가격 또 반등 타이밍 활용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, 밑으로 지지선 오백십 원 제시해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가격은 이제 분봉상 대응이니까요. 단기 지지선 네, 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반등 구간 네, 좀 단타 대응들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. 실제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번에 카바코인 추천드려서 하루 만에 또 수익을 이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. 자, 목표가 터치했다, 언제 사야 된다, 언제 팔아야 된다, 이런 부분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실시간 전략 세워가고 있으니까요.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는 거 목표로 하시고, 그리고 카바코인 몇 프로, 자, 이십육 퍼센트 정도 이제 단타 수익을 또 만들었고, 자, 아비트럼 삼십칠 퍼센트, 그리고 하이파이 십구 퍼센트, 폴리곤 이백 퍼센트, 오브스 칠십 퍼센트, 그리고 앱토스코인은 과거에 자, 폭락하고 반등하는 타점 V자 반등 나올 때 요 자리 잘 잡아가지고 플러스 다섯 배 정도 큰 수익을 냈습니다. 그래서 이천만 원 가지고 일억 천까지 여러분들 크게 수익을 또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. 자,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을 제가 가격 조정, 기간 조정, 골파기 자리에서 반등 타점 기가 막히게 또 공략해서 앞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오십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가까운 급등 시세를 칠월달, 팔월달 예상하면서 공략하는 코인들도 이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자, 이번 주 주말까지 네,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비트코인 한번 눌렀다 반등하는 요 타점 D 구간에서 제가 추천 사인 전해드릴 예정이니까, 자, 이번에도 비트코인 반등장에서 여러분들 압도적인 수익으로 우리 큰 계좌 수익대 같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